먼저 에피소드 사 화에선 블립에서부터 돌아오고 있는 모니카의 얼굴이 마치 하우스 오브 M의 커버 디자인을 연상케 하는 모습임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, 소드의 본부가 등장하는 장면은 사무동과 비교했을 때 그 크기가 굉장히 거대한 것을 알 수 있는 격납고나 로켓 발사대 등이 존재하는 것을 본다면 이는 파프롬 홈의 쿠키 영상에 등장했던 소드의 우주정거장 피크를 제작한 곳이 바로 이곳이라는 점도 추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모니카가 사용하는 드론의 색상은 과거 자신이 직접 정해주었던 캡틴 마블의 유니폼 색상과 일치한다는 점, 또 이러한 드론의 옆면에 새겨진 오십칠이란 숫자는 비전이 처음으로 그 모습을 드러낸 원작 코믹스의 어벤져스 오십칠 편을 의미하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었죠. 참고로 이번 에피소드 사 화에는 그간 그 정체를 알 수 없었던 웨스트뷰 주민들의 실제 뉴저지주 아이디, 즉 완다의 가상현실 속 역할이 아닌 현실에서의 인적사항이 적힌 신분증이 등장하기도 했는데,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이들의 뉴저지주 아이디에 적힌 이름이 쉐런 데이비스, 존 콜린스 등 실제 완다비전의 제작진 이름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. 그리고 아그네스는 이 같은 뉴저지 아이디를 보유하고 있지 않다는 점, 그리고 도티나 아그네스의 남편인 랄프는 그 존재 자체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점 등을 미루어 본다면 이들이 단순한 등장인물은 아닐 것이란 점도 확인해 볼 수 있는 부분이었죠. 개인적으로 이번 에피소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바로 씨엠비알, 즉 마이크로 우주 배경 복사에 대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, 예전 아날로그 티비, 즉 안테나를 사용하는 티비에서 노이즈라고 불렸던 지직거리는 현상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텔레비전 안테나에 의해 씨엠비알이 포착되는 것이기 때문으로, 이는 곧 완다비전이 어째서 안테나를 사용하던 아날로그 티비 시절에 티비 시트콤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떡밥이기 때문이죠. 또 이러한 씨엠비알은 실제 우주가 빅뱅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이기도 하고,
Extremely high level of C M B R. That's
Relic radiation dating back to the Big Bang.
웡은 우주의 여명기에는 아무것도 없었으나 빅뱅이 일어난 후 여섯 개의 원소 결정이 응축되어 갓 태어난 우주를 따라 흩어졌다. 이 여섯 개의 인피니티 스톤이 각각 우주의 본질을 관장하고 있다 라고 언급했다는 점과, 완다의 능력은 이러한 인피니티 스톤 중 하나인 마인드 스톤에서부터 비롯된 것이라는 점, 그리고 결정적으로 현 시점의 엠씨유에는 씨엠비알과 마찬가지로 빅뱅으로부터 탄생한 인피니티 스톤의 에너지 폭발, 즉 네 번의 스냅을 거친 상황이기 때문에 이처럼 완다가 자신만의 가상현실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건 앞선 씨엠비알과 동일한 파장을 가지고 있는 마인드 스톤의 파장을 이용한 것일 확률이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완다의 능력이 이 정도로까지 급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앞서 언급했던 네 번의 반복된 스냅으로 씨엠비알과 동일한 파장, 즉 인피니티 스톤의 영향력이 불안정해진 것이 그 이유가 될 수도 있고, 아그네스나 랄프, 그리고 도티 혹은 메피스토와 같은 제삼자의 도움이 있었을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만 말이죠.
그리고 해당 에피소드의 마지막 부분에 등장하는 비전을 자세히 보면 어딘가 완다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하지 못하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던가 소파에 앉은 상태에서도 완다의 눈치를 살핀 뒤 주변을 경계하고 있다는 점, 그리고 티비를 온전히 주시하고 있는 완다와는 달리 비전은 티비가 아닌 티비를 바라보고 있는 현실, 즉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는 소드의 요원들을 쳐다보고 있다는 점 등을 본다면 이는 앞서 비전이 여러 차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챌 때마다 완다가 그 시간을 돌려버렸음에도 불구하고 비전은 이미 무언가 이상한 점을 눈치채고 있다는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.